시장님께서 모두 말씀하셨지만 제가 조금 더 우리 아이키움 행복한 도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 있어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키우는 일이 행복하고 보람된 일이라는 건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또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청년들은 취업과 주택 마련 등 여러 이유로 결혼과 출산을 미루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광주시에서는 저출산 문제에 선도적 역할을 하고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행복한 광주 공동체를 만들고자 결혼부터 출산, 육아, 보육 단계별로 본질적인 해결책을 마련하여 시리즈로 발표하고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오늘은 정책 시리즈 첫 번째로 24시간 광주 긴급 아이 돌봄센터 운영, 입원 아동 돌봄 서비스 제공, 광주 여성재단과 일가정 양육지원본부 기능 확대 등 3대 핵심 과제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24시간 광주 긴급 아이 돌봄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 급하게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 부모가 곤란할 때 안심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광주 긴급 아이 돌봄센터를 오는 9월 2일 개소하여 운영하겠습니다. 부모가 직장에서 갑자기 야근을 해야 하거나 또 경조사, 응급진료 등 피치 못할 사정으로 급하게 아이 돌보미를 구해야 할 때 부모들께서 걱정 없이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광주시에서 직접 우리 아이들을 돌보겠습니다. 긴급 아이 돌봄센터는 상무지구 일가정 양육본부에 입주해 있는 광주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시간제 보육실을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센터에는 야간에 3명의 보육선생님이 근무하면서 아이들 돌보며 이용 정원은 하루 10명입니다. 보육교사가 영유아의 돌봄과 연령별 맞춤형 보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부모 걱정을 해소하고 만족도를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센터를 이용하실 수 있는 분은 광주 시민이거나 또는 광주에 소재한 직장을 다니는 부모님에 해당되며 이용 대상 아동은 생후 6개월에서 취학 전 영유아입니다. 이용 시간은 주간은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 야간은 오후 6시에서 다음 날 9시까지입니다. 이용 요금은 1시간에 주간은 1,000원이고요. 야간은 3,000원을 부담하면 됩니다. 야간 서비스는 아동당 연간 300시간 한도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이용 희망 2시간 전까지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전화나 인터넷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아닙니다. 두 번째로 입원 아동을 위한 돌봄 서비스를 오는 10월부터 지원하겠습니다. 아이가 아파 병원에 입원할 경우에 맞벌이 가정이나 여러 사정으로 부모가 아이 간병이 어려울 때 아이를 돌보아 줄 사람을 찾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이를 돌볼 사람을 구하지 못하면 부모가 휴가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돌봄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광주시는 6대 광역시 중에서 맞벌이 비중이 47.7%로 가장 높아 이러한 돌봄 공백을 메꿀 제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광역지자체 최초로 전문 교육과정을 이수한 병원아동 보호사를 파견하여 돌봄 공백을 메우고 일반 아동의 입원 아동의 투약 돕기와 정서적 지원인 놀이 지원과 책 읽어주기 등 종합적으로 돌봄을 제공하는 입원 아동 돌봄 서비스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서비스 지원 대상은 병원에 입원한 초등학교 6학년까지인 만 12세 이하 아동으로 이용 시간은 오전 8시에서 오후 8시까지입니다. 2019년의 경우에 이용요금은 1시간에 13,000원입니다만 이용 가정의 소득 기준이나 지불 능력, 가구 구성 등을 고려해서 차등 지원할 계획이고 시민들은 1시간당 1,300원에서 6,500원만 부담하면 1년에 40시간 한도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020년부터는 연간 60시간 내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입원아동 돌봄 서비스는 광산구에서 시행되어 왔습니다. 광산구의 다른 지역, 광산구 외에 다른 지역 주민들도 서비스가 확대되기를 희망해 왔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전국 광역시 최초로 광주시 전역을 대상으로 오는 10월 중에 입원아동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돌봄 일자리를 활성화하고 간병 돌봄 때문에 고민하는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광주시는 이번 사업을 통해서 아동들의 돌봄 틈새를 없애고 아이 키움에 부모 걱정 없는, 부모 걱정 제로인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주여성재단과 시사업소인 일가정 양립지원본부 기능 강화를 통해 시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펴나가겠습니다. 광주여성재단과 일가정 양립지원본부의 기능을 확대하고 개편하여 결혼부터 임신, 출산과 양육, 돌봄 서비스 기능을 제고하고 상호 협력 시스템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광주여성재단은 광주여성가족재단으로 명칭을 바꾸고 가족 및 돌봄에 대한 업무 기능을 확대하여 시민들의 삶을 결혼부터 아이 돌봄까지 전 생애 주기적 관점에서 가족 정책을 개발하고 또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여성가족재단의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광주 만들기 실천본부를 발족하고 아이 돌봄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아이친구 센터를 운영하여 여러 기관에서 추진하고 있는 다양한 임신, 출산, 돌봄 관련 지원 정책을 한 곳에서 원스톱으로 제공하겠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의 속담처럼 우리 광주에서 공동체 정신을 실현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발표한 정책을 시작으로 결혼, 출산, 육아, 보육 단계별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아이 키움 행복한 광주를 우리 공공과 민간이 함께 내 아이가 아닌 우리 모두 아이를 같이 키우면서 삶의 행복을 느끼는 도시로 함께 만들어가기를 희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